네, 안녕하세요. 람밤입니다. 오늘은 20일 8시가 다 돼가고요. 지금 저는 서울을 가기 위해서 터미널로 가고 있습니다. 아침인데도 불구하고 날이 꽤 덥고요. 지금 땀이 막 약간 주룩주룩 나네. 네, 서울에 볼 일도 있고요. 그리고 놀러도 가고 겸사겸사 해서 버스 타러 가는 중입니다. 5분 남았습니다. 5분. 네, 지금 서울 도착해가지고요. 여기 옆에 역시 원래 들리는 곳 배스킨라빈스에 와서 아이스크림 하나 먹고 조금 충전하고 그 다음에 저쪽 볼일 보러 갈 거예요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신혜입니다. 오늘은 람바님하고 배스킨라빈스를 먹기로. 이게 슈팅스타, 이게 엄마는 외계인, 요게 그린 티. 맛있다. 먹으니까 좀 기운이 생긴다.
나 되게 마지막에 안 자다가 되게 피곤했어.
근데 왜 안 잤어? 잠이 안 왔어?
그러다 마지막에
엄청 졸렸지?
되게 피곤했어. 또 뭐 먹으니까 괜찮네.
오빠 근데 이렇게 뭐 운동했어? 근육이 붙어가지고 팔에 원래 팔에 아무것도 없었는데.
네, 오늘의 볼일이 뭐냐면 제가 이제 그 브이로그 이제 용으로 지금 거보다 조금 더 좋은 렌즈를 구매를 했는데 좀 문제가 생겼어요. 이게 초점이 좀 떨리는 증상이 있어가지고 이게 같은 파나소닉은 아니거든요. 올림푸스 건데 이게 좀 문제가 생겨서 초점이 부드럽게 안 잡히고요. 좀 이렇게 덜덜덜덜 떨리는 그런 증상이 있어서 이게 제조사가 달라서 이게 호환이 안 돼서 그런 건지 아니면 정말 렌즈에 좀 문제인지 좀 확인을 하려고, 네, 서비스 센터 겸 그 큰 제일 아마 제일 큰 데일 거예요. 네, 서초에 있는데 요걸 한번 당일날 될지 모르겠는데 요거 한번 테스트 받고, 그 다음에 파나소닉도 들려서 또 놀다가, 네, 그렇게 올려 그래요. 네, 지금 서초역에 도착을 했고요. 몇 번 출구지? 4번? 네, 지금 4번 출구로 나가서 그 올림푸스 쪽으로 이제 갈 거예요. 네. 지금 어떤 현상인지 모르실 텐데 제가 영상을 하나 보여드릴게요. 네, 이거예요. 이 현상이 있어가지고 제가 지금 여기 온 거거든요. 근데 보시더니 처음에는 그냥 제 렌즈만 보고 아, 호환성의 문제다 라고 하셨는데 제가 거기에 진열돼 있던 걸 껴보고 테스트 해보니까 너무 부드럽게 돼가지고 말씀을 드렸더니 막 비교를 한 다음에 불량 판정서를 써주셨어요. 그래서 아마 네, 환불을 그 전에 구매했던 판매처에 아마 환불을 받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지금 올림푸스 거도 받은 게 하나 있었는데 그거는 지금 한국에 아예 물량이 없대요. 그래서 지금 파나소닉 여기 바로 옆에 있어요. 그래서 거기 가가지고 또 렌즈 좀 구경 좀 하려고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.
네, 지금 파나소닉에서 좀 렌즈를 몇 가지 봤는데 지금 좀 고민인 것 같아요. 이제 좀 많이 놀러 다니고 여행식으로 좀 많이 왔다 갔다 할 거라서 좀 줌을 땡기는 그런 렌즈가 좀 필요한데, 고민돼. 정말 고민된다. 근데 올림푸스께 지금 한국에 재고가 아예 없대요. 그래서 언제 들어올지도 모르고, 그래서 아마 파나소닉으로 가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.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요. 이제 밥 먹으러 갈 거예요. 자, 그럼 저는 배가 너무 고파서요. 밥을 먹으러 가겠습니다, 여러분. 안녕!